안녕하세요, 도기의글러브입니다. 이번 주말 야구 잘 하셨는지요? 저희 새벽 경기였는데 어, 여섯 시 경기는 생각보다 별로 안 춥더라고요. 그래서 어, 야구하면서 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또 가만히 앉아있으니까 엄청 추워지더라고요. 날씨가 조금씩 조금씩 추워지고 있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고요. 부상 없는 야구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요 다이아몬드 지성 최고등급 프로크라운 일자웹 외야수용 제품입니다. 피씨 공공팔 번. 요 글러브는 네이버 스토어팜으로 주문해주신 고객님 제품이고요. 길들이기도 요청해 주셨는데 거기에 이제 길들이기에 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이 사용할 거니까 많이 부드럽게 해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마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많이 부드럽게 해달라는 걸로 봤을 때는 손이 작아서 그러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돼서요. 둘 하나하나로 작업을 해드릴 거고, 학생한테 손이 작기 때문에 둘 하나하나로 착수하라고 하시면 지금보다 훨씬 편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글러브는 처음부터 이쪽 끝 손가락 홀이 약간 새끼 쪽에 하나 더 생겨있는 스타일로 둘 하나하나 꼈을 때 상당히 자연스럽고 편하게 쓸 수 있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쓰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고요. 외야 글러브 특성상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타닥타닥타닥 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즘에는 좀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좀 길들이기를 해서 보내드려도 받으실 때 날씨가 추운 곳에서 받으면 글러브가 조금 뻣뻣해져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방에 잠깐 냅두셨다가 쓰시는 거 조, 쓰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만드, 받으셔서 원래 자기 본인의 스타일대로 약간 이렇게 만져주시면 워낙 글러브를 부드럽게 해서 보내드린 것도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사용 가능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보다 십일월 거의 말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춥지 않아서 야구하기에는 괜찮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이러다 갑자기 추워질 수 있으시니까 항상 몸은 웜업, 항상 웨이트, 아니 웨이트, <laughs> 스트레칭 좀 많이 해주시고 운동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모양을 이렇게 잡고 계속 반복적으로 만져주고 있습니다. 좀 부드러운 느낌의 글러브를 선호했기 때문에 좀 더 많이 만져주고 접어주고 때려주고 하고 있고요. 음, 학생이 손이 작기 때문에 무한정 넓은 바닥면 포켓을 형성한다기보다는 공이 날라오면 그냥 그 공에서 살짝만, 이렇게 그 손을 살짝만 움직여도 공을 잡을 수 있게끔 그렇게 모양을 잡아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양을 만들어서 쓰시면서 포켓이 좀 더 넓어지는 현상으로 쓰시는 게 넓어서 좁아지는 것보다는 훨씬 더 모양 잡기고 쓰시기가 훨씬 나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말씀드린 것처럼 둘 하나로 착수했을 때 제 손에는 상당히 잘 움직이고요. 학생이 어느 정도의 힘을 갖고 있고 어느 정도의 손 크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이 정도면은 쓰시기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 받아서 이 상태 캐치볼 한두 번 해보면 금방 쓸 수 있을 거라 생각되고요. 지금 보시면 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중간 아래까지도 살짝살짝씩만 움직여도 공은 잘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캐치볼 좀 하시면서 쓰시면 손 사이즈에 맞게 글러브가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면서 손에 잘 맞는 그런 글러브가 될 거라고 생각 들고요. 지금 상태에서도 아마도 쓰시기엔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래도 모르니까 캐치볼 좀 하시면서 시합 전에 좀 만져주시면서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뭐 외야니까 좀 많이 넓어지고 넓, 벌어지고 좁은 포켓에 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굳이 막 여기를 막 때려가지고 넓게 해가지고 공이 안에서 막 돌아다니게 한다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살짝만 움직여도 공이 이렇게 멈출 수 있게끔 모양을 잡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작업이 됐고요. 요거 끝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등에는 다이아몬드 실리콘 로고가 들어있고요. 엄지 부분엔 다이아몬드 각인이 찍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렌지 컬러의 검정 끈피가 사용되었고 엄지랑 새끼 쪽 펠트는 상당히 강한 느낌이어서 오래도록 힘 전달을 잘 받으면서 쓰기 좋은 그런 글러브지 않나 생각됩니다. 막 보시기에도 뭔가 이렇게 좀 좁아 보이는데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오 학년 학생을 감안해서 여기를 이렇게 무한정 넓혀놓기보다는 좀 이렇게 좀 작게 해서 손을 넣었을 때 좀 부담감을 좀 줄여주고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포켓 형성도 이렇게, 이렇게 넓게 한다기보다는 이렇게 라인을 따라서 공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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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도록 모양을 잡아놨습니다. 제가 그냥 글러브 안 낀 상태에서도 조금만 움직여도 공은 이렇게 잡을 수 있도록 작업을 해놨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벌어지는 거는 이렇게 잘 벌어집니다. 움직임도 괜찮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캐치볼 좀 몇 번 하시고 그 다음에 시합에 사용하시면 크게 무리 없을 정도의 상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도 편하게 잘 잡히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다이아몬드 외야 글러브 같은 경우는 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원래 이쪽에 네 개가 있어야 되는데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만, 그래서 여기를 하나 비우고 새끼 쪽부터 하나씩 끼시면 자연적으로 돌 하나가 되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상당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사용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이아몬드 기성 최고 등급 프로크라운 일자웹 구이칠오 웹 외야수용 글러브 피씨 공공팔 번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